허리 아픈 사람들 주목! 본인이 이런 체형이거나 허리 통증을 겪고 있다면 영상을 끝까지 봐주세요. 종일 앉아서 근무하는 현대인 중에 만성적인 허리 통증을 달고 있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마사지를 받고 스트레칭을 해도 그때만 좋아질 뿐 통증이 다시 심해지는 경험 해보셨을 거예요. 마사지와 스트레칭은 몸을 관리하는 데 중요 요소이지만 만성 통증의 경우에는 쓸모없는 행위가 될 수 있습니다. 원인이 무엇일까요? 무엇 때문에 허리가 긴장하고 통증이 발생할까요? 근본적인 원인을 파악해 보겠습니다. 외상을 제외하고 통증은 어떤 행위가 반복적으로 누적되어 나타나거나 어떤 조직이 제 역할을 하지 못할 때 나타납니다. 자, 가장 근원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리 인간이 하루에 가장 많이 하는 행위가 무엇인 줄 아시나요? 바로 호흡입니다. 인간은 하루에 평균적으로 2만 번에서 2만 5천 번의 호흡을 합니다. 실로 엄청난 횟수죠. 호흡보다 더 많은 활동을 하는 신체 활동은 존재하지 않습니다. 근데 만약 당신이 제대로 된 호흡을 하지 못하고 있다면 하루에 2만 번 이상을 잘못 움직이고 있는 것이고, 잘못된 호흡 패턴으로 인한 문제는 보통 허리와 목에 생기게 됩니다. 자, 예상 외죠. 보통은 엉덩이가 약하다, 고관절이 뻣뻣하다, 허리가 약하다, 어디가 약하다 등등을 얘기할 텐데 생뚱맞게 호흡이요? 우리는 호흡이 얼마나 중요한 활동인지 알아야 합니다. 인간이 숨을 들이마실 때 횡격막은 아래로 내려가면서 복강 내 장기를 눌러주고 그로 인해 복부가 팽창하게 됩니다. 이 팽창된 공간은 내부 압력, 즉 복압을 만들어냅니다. 복압은 복부의 앞, 뒤, 좌우, 위, 아래 360도로 형성되는데 이는 척추와 주변부에 있는 심부 근육들을 자극하여 허리를 지지하는 기능을 합니다. 이 근육들은 허리 안정성을 담당하는 코어 근육이라고 불리며 허리 관절에 직방으로 스트레스가 가지 않도록 분산시켜주는 복대의 역할을 합니다. 이거 외에도 호흡과 복압은 졸라게 중요합니다. 자, 그러면 호흡을 잘 못하고 있는 경우에는 어떻게 될까요? 숨을 들이마실 때 횡격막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복압이 잘 형성되지 않습니다. 횡격막의 수축이 미비하면 흉곽 상부가 움직임을 대체하여 흉식 호흡을 메인으로 하게 되는데, 이러면 곤란한 상황이 여럿 발생하게 됩니다. 곤란해요. 우선 횡격막이 약화되거나 제대로 기능하지 못하면 신체는 보조 호흡근에 의존하게 됩니다. 이런 근육은 원래 심한 운동이나 호흡 곤란 시에 흉곽을 들어 올려서 추가적인 호흡을 도와주는 역할을 하지만 횡격막 기능 저하 시 평상시 호흡에도 과도하게 동원됩니다. 이러한 보조근들이 지속적으로 활성화되면 목과 어깨 주위에 과한 긴장이 생기고 평상시의 자세와 움직임에도 영향을 미치게 됩니다. 정상적인 호흡 시에는 들숨 시 배가 부풀고 가슴 움직임은 최소화가 되지만 횡격막이 제대로 작동하지 않으면 가슴이 먼저 올라가는 상부 흉곽 호흡으로 보상하게 됩니다. 이는 과한 어깨 으쓱을 유발하며 숨을 쉴 때마다 쇄골 주위와 목 근육이 과도한 긴장을 보이는 것이 특징입니다. 자, 다시 복압으로 돌아와서 호흡 보조로서 작용해야 하는 흉식 호흡이 메인 호흡 패턴이 된다면 횡격막의 기능은 점점 떨어질 것이고, 이는 낮은 복강내압과 긴장된 흉곽 상태에서 갇히게 될 거예요. 복강내압이 낮으니 척추를 안정화하는 코어 근육들의 사용은 줄어들고 인체의 많은 스트레스가 취약해진 허리로 향하게 되어 만성 허리 통증을 겪게 될 것입니다. 몸이 이런 상황인데 여기다가 스트레칭을 하고 마사지를 하면 이런 구조적인 것이 과연 해결이 될까요? 이건 펑크난 타이어에 공기를 넣는 행위와 밑빠진 독에 물 붓는 것과 다를 게 없습니다. 정상적인 호흡을 한다고 허리가 100% 좋아지는 건 아니지만 처음에 얘기했듯 우리는 하루에 2만 번에서 2만 5천 번의 호흡을 합니다. 호흡보다 자주 하는 신체 활동은 없어요. 움직임의 근원이 되는 호흡을 개선한다면 척추를 둘러싼 코어 근육들이 제 기능을 잘 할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 줄 것이고, 여기에 적절한 근력 운동과 신체 활동이 포함된다면 허리 통증은 나도 모르게 사라질 것입니다. 운동 잘 가르치는 남자 운잘남이었습니다.